표현이라든지 곡의 해석이라든지 이런 게 다르듯이 뭔가 클래식 피아노, 내가 이걸 평생 정말 할 수 있을까? 이런 여러 가지 생각이 들면서 무력감이 찾아왔을 때가 있었어요. 아무것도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고, 그래서 제가 상담 선생님을 찾아갔던 적이 있는데 독일에서 그 선생님이 해주셨던 말 중에 되게 저한테 기억에 남는 이야기가 하나 있어요. 연습에 대한 생각을 조금 바꾸게 된 계기이기도 하고, 조금 더 빠른 시간 내에 그 연습에 몰입해서 최대한의 효율을 이끌어낼 수 있는 그런 연습 방법이기도 했는데, 선생님께서 저한테 물으시더라고요. 너 연습 어떻게 해? 어떻게 연습 시작해? 약간 이렇게 물어보시더라고요. 저는 보통 그냥 손 조금 풀고 바로 제 곡을 치고 연습을 하곤 했었거든요. 너 이렇게 한번 해봐라 하고 말씀해 주셨던 거는, 것 중에 하나는 피아노 앞에 왔을 때 이 아이와 일단 인사를 먼저 하고 안부를 묻고 약간 이런 식으로 먼저 악기와 소통을 하라고 하시더라고요. 저는 뭐지 선생님 약간 이렇게 했었거든요, 처음에. 근데 선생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시냐면, 어제 보고 그 전에 봤더라도 일단 오늘은 또 다시 새롭게 만난 아이기 때문에 피아노가 혼자 소리 나는 것도 아니고 내가 그냥 이렇게 한다고 소리가 나는 게, 내가 이 악기를 눌러서 이 악기 자체에서 소리가 나오는 거잖아요. 근데 내가 어떤 마음 상태로 어떤 무게로 이 건반을 누르느냐에 따라서 소리가 다른 거잖아요. 그래서 똑같은 곡을 치더라도 그 곡을 치는 사람마다 무수하게 그 소리라든지 표현이라든지 곡의 해석이라든지 이런 게 다르듯이 내가 똑같은 곡을 치더라도 또 다른 악기에서 하면 그 악기마다의 소리가 또 다 다르잖아요. 그렇기 때문에 첫 번째는 교감을 하는 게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. 그 전에 연습할 때랑은 다르게 조금 더 이 악기와 제가 가까워졌다는 그런 느낌을 되게 받게 돼요. 제가 마음을 줘야 이 악기도 제 마음을 받아서 소리로 표현해주기 때문에 연주자와 이 악기가 한 몸이 되어서 연주가 되면 듣는 사람도 그 호흡을 함께 듣고 조금 더 마음으로 와닿는 그런 연주가 되는 것 같아요. 그래서 미치광이처럼 보이든 어쨌든 어차피 연습실에 들어오면 혼자잖아요. 그래서 상관없어요. 그냥 안부 먹고 그냥 애정 구걸도 해보고 그냥 여러 가지 <laughs> 방법으로 일단 제 마음을 악기한테 좀 전달을 하는 거가 굉장히 중요한 것 같아요. 시도해 보시기 바랍니다. 그러면 저는 다시 연습을 하도록 할게요. 안녕! 포도가 엄청 달아. 완전 초코보다 더 달고 사탕보다 더 달아. 왜 이렇게 달지?
떠올려 보는 거죠. 그게 어렵다면 그 사람에 대해 마음을 가져보세요. 또 받는지 봅니다.